부르셨습니까, 손님? 다들 남자친구는 있으시고?
아니요.
그래? 얘들아, 얘들아, 너네 오늘 사람 잘 만났다. 여기 이름이 뭔지 아니? 여기? 여기 초록불 주막이라고 해. It's green light? 한마디 안 하고 남자를 꼬시는 방법, 혹은 한마디 안 하고 맥, 롯에서 남자와 합석하는 방법. 자, 첫 단계. 일단은 남자를 바라봐, 뚫어봐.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봐. 그러면은 어떻게? 눈이 마주치겠지? 눈이 마주. 그러면 남자는 생각하겠지. 왜 이 사람이 날 쳐다볼까? 그러면서 눈싸움을 하게 되지. 계속 쳐다봐. 뚫어, 뚫어. 3초 이상 쳐다본 다음에 따라해. 자. 이까지는 무표정으로 있다가 자, 내가 하는 거 잘 봐. 눈이 맞췄어. 자, 어떻게 한다? 자, 이성이 앞에 있다. 그러면은 다 같이 시작. 야! 이 정도면은 남자 그대로 햄버거 들고 온다. 같이 드실래요? 이러면서 온다. 알았지? 5년 뒤에는 이제 나 같은 그런 초록불 주막에서 써먹으면 돼. 알았지? 그 쌍쌍으로 맞춰면은 서비스 하나 줄게.
아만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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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만다!
그지? 근데 너네 아만다 뜻이 뭔지 아니?
몰라요.
그냥 자, 아무나 만나면 된다 그 뜻이야. 아무나한테 가가지고 이제 야! 알았지?